자, 수투에는 두 번째 단원 이제 정적분을 할 건데, 어, 어, 사실 여기 이제 정적분 단원을 보면 예전에 있던 거랑 예전에 있던 게 뭐 빠진 부분들이 꽤나 있어. 그 중에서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빠졌는데 그게 뭐냐면 구분구적법이라고 하는 게 니네는 빠져 있어. 그게 지금 바로 나오는 게 아니고 그 구분구적법 원래 적분의 원리를 배우고 이게 정적분이 된다를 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안 나오고 정적분이 바로 나와서 어 그냥 공식처럼 소개를 하고 지금 풀고 있단 말이야. 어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원래는 음 우리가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그래프가 둘러싸인 부분, 여기 A에서부터 B까지 이렇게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할 때 이 안을 사각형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붙여서 넣어. 그래서 이 사각형 넓이를 다 더하니까 원래 넓이보다 지금 남는 부분이 있으니까 얘를 더 잘게 쪼개고 잘게 쪼개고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 잘게 쪼개는 등분을 n등분 하는 게 아니고 n등분보다 더 많이 무한등분을 해가지고 얘 안에 직선으로 이렇게 차게, 적분 처음 얘기할 때 이렇게 내가 얘기한 적 있지? 이런 식으로 다 이게 차게 해가지고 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우리가 이제 적분이라 하는데, 자, 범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얘에 대한 적분값을 구하시오. 이 범위가 있는 거를 우리는 정적분이라고 얘기를 한다. 알겠지? 그래서 여기에 대한 거는 아, 요렇다는 것만 알고 우리가 이거는 이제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 자, y는 에프엑스가 있을 때 어, integral 적분을 해. 구간 시작, 끝, 시작 부분은 여기 쓰고 끝나는 부분은 여기 쓴다고. A부터 B까지 얘를 적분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 얘를 적분을 한 원시함수, 우리 부정적분에서 배운 거 에프엑스가 있을 거라고. 그럼 에프엑스 플러스 C가 있겠지, 맞지? 적분하면 적분상수 본다 했으니까 얘를 A부터 B까지 적분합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누구? 윗끝이라고 얘기한다 알겠지? B를 집어넣은 large 에프비 플러스 C에서 A를 집어넣은 large 에프에이 플러스 적분상수 C를 빼주는 계산을 한다고. 그러면 large 에프비에서 large 에프에이를 뺄 거고 적분상수 C는 똑같으니까 어차피 다 날아갈 거잖아, 맞지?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정적분 할 때는 이 적분상수는 안 써주고 바로 적분값을 구할 거다 이거지. 그래서 요걸 우리는 정적분의 기본 정리라고 얘기를 하고 앞으로 적분 계산을 이렇게 할 거다 이거지. 자, 뒤에 적분 계산에서 계산하는 데서 이제 나, 그 나오겠지만, 아, 그 나오는 대로 일단 들어가서 하자. 자, 적분 계산 단원으로 바로 넘어가가지고 문제를 보면서 적분 어떻게 하는지 바로 얘기를 할게, 알겠지?
개념 익힘 일 번 삼백오십일 쪽으로 바로 가면 된다. 삼백오십일 쪽에 개념 익힘 일 번. 우리 부정적분 했을 때하고 다 적분 방법은 부정적분에서 생각을 했을 거니까 생각을 하고 연습을 좀 했을 거니까 자, 개념 익힘 일 번 바로 가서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다음에 정적분 값을 구하시오. 일 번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dx. 자, 이거 하고 어 빼래 일부터 이까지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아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dt. 자, 얘 따로 계산하고 얘 따로 계산해가지고 다 그 값을 빼도 되지만 우리 여기 보면 얘는 x에 대해서 적분하래. 그래서 x식이야. t에서 대해서 적분하래. 그래서 t식이야. 이거 x로 봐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지. 변수만 맞추면. 그러면 적분 구간이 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같이 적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이 값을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 누구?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을 빼서 한 번에 적분을 하면 된다는 성질이 있어. 알겠지? 적분 구간이 같으면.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자, 안에 계산하자. 사 엑스 제곱에서 x제곱 빼니까 삼 엑스 제곱. 다음 여기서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엑스 나오겠네. 요 마이너스까지 일 창 사라지고 얘가 마이너스 일. 자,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한다고? 얘의 부정적분을 쓴다고. 얼마다? 엑스 삼승 마이너스 x 플러스 c인데 정적분 계산에서는 어차피 날아갈 거니까 플러스 c 안 쓰고 요거를 어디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항상 괄호 쳐주는 연습을 잘 해야지 계산 실수를 안 한다. 알겠지? 자, 이를 넣으면 팔 마이너스 이에서 이를 넣은 거 자체에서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을 빼준다. 이걸 이, 이, 이 단계를 진짜 잘 쓰라고. 알겠지? 이거 잘 안 쓰면은 계산 실수를 많이 해. 그러면 육에서 영 빼는 거니까 답은 육이 되겠네. 자, 이 번 한번 보면 이 번은 영부터 일까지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일분의 x 세제곱 dx 더하기 일부터 영까지 t 마이너스 일분의 일의 dt. 자, 여기서 배울 어 여기서 배울 적분 공식을 보면 어 적분 성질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 우리가 a에서 b까지 fx dx를 하는 거는 적분 구간을 b에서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로 바꾸면 여기에 부호가 반대가 되는 거. 요거를 알아야지 풀 수 있는 거다. 알겠지? 이렇게 성질을 하나씩 문제 들어갈 때마다 가르쳐 줄 테니까 잘 봐봐. 그러면 얘는 영에서 일까지고 얘는 일에서 영까지니까 우리 이 준식은 영에서 일까지, 자, 이 변수도 아까 앞에처럼 바꾸고 똑같이 통일시켜서 할 수 있네. 맞지? 영에서 일까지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세제곱 dx, 여기 마이너스 영에서 일까지 어떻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 dx 됐나? 그러면 얘는 영에서 일까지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요거 x세제곱 마이너스 일 dx를 하라는 거니까, 자, 인수분해 하자. 얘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날아가니까 누구 남아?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요거 적분하시오가 남는다고. 그러면 삼분의 일 x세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 x제곱 더하기 x, 요거를 어디서 어디까지? 영부터 일까지. 그럼 일 넣으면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일에서 영 넣은 거 빼면 다 영이겠네. 육분의 어, 오, 육분의 육이니까 육분의 오랑 육이니까 육분의 십일이 적분값이, 정적분값이 된다고. 자, 밑에 있는 육백오십삼 번으로 계산 연습 한번 해봐라. 자, 그 다음에 개념 익힘 이 번을 보면서 또 배울 개념은 이 번에서 이렇게 돼 있다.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에프엑스를 일부터 이까지 적분을 하고 그리고 빼래. 어디? 삼부터 사까지 적분한 걸 빼고 그리고 더하래. 이부터 사까지 적분한 걸 더하시오. 자, 물론 에프엑스를 다 넣어가지고 하나하나 계산해서 해도 되지만 얘에 대해서 이제 한번 개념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 그래프가, 에프엑스 그래프가 사실은 쟤를 그려야 되지만 일단 이렇다라고 생각을 하자. 적분이라는 게 이런 거야. 자, 일부터 이까지 적분을 하시오 하면 여기 일에서 이까지 가지고 있는 요만큼의 값을 얘기를 한다고. 아까 전에 우리가 이 사각형으로 채워진 그 사각형 넓이를 말한다 했잖아, 맞지? 그래서 우리 뒤에 넓이 단원가 하면 조금 더 상세하게 배우겠지만 기본적으로 적분값은 x축 위에 있는 부분을 계산하면 양수가 나오고 x축 아래에 있는 적분을 계산하면 음수가 나와. 왜냐하면 함수값, 함수값이 음수가 나오니까. 자, 일부터 이까지 적분을 하시오 하면 여기에 해당하는 저, 그 적분값이 나온다고, 정적분값이. 그리고 얘 잠깐 건너뛰고 요거 바로 한번 볼게. 더하는 거. 이부터 사까지로 연결이 됐어. 이부터 사까지. 여기서 가진 또 적분값을 두 개. 얘랑 얘를 더하면 요거랑 요거를 더하면 얘의 끝나는 윗끝이랑 얘의 아래끝이랑 연결이 된다면, 자, 물결침 두 개만으로 일부터 사까지 같은 함수니까 이 함수를 한 번에 적분을 하면 된다라는 사실을 얻을 수 있다고. 됐지? 그리고 나서 빼줘. 삼부터 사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자, 무슨 말이야? 여기 삼이 있어. 삼부터 사까지 얘가 가진 이 값을 뺄 거라고. 그러면 우리는 최종적으로 어디가 남아? 아, 여기 일부터 삼까지 적분한 요만큼이 남겠구나 라는 사실을 얻을 수 있다고. 그래서 얘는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이제 이거 집어넣자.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 디엑스. 요거 한 번만 계산하면 된다 이거야. 자, 계산하면 삼분의 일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 얘를 어디서 어디까지? 일부터 삼까지. 삼 집어넣자. 구 마이너스 열여덟 플러스 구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계산해서 괄호 쳐, 괄호를 자꾸 쳐주는 연습을 하라는 거야. 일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 빼기 이 더하기 삼 요렇게 되겠네. 얘는 영이 됐고, 우리 이거 값은 일에다 요거, 요거 일이제? 일에다 삼분의 일 더하면 삼분의 사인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값이 나오는 거다. 알겠지? 자, 다음 개념 익힘 삼 번 바로 보자. 아, 개념 익힘 삼 번을 보면 구간이 나눠져 있어. 에프엑스가 이엑스랑 누구냐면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돼 있네. 얘는 x가 영보다 작을 때 그렸고 얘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렸다고. 그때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요거 값을 그리라 이거지. 자, 이렇게 된 상황이야 지금. 요렇게 있으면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엑스를 그렸어. y는 이엑스 뭐 이런 식으로 생겼겠네, 맞지? 그리고 x가 영보다 클 때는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x 이걸 그렸다고. 그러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생겼겠네, 맞지? 여기에 삼분의 일 표시해주고 삼분의 일 맞지? 삼 엑스 묶어내면 음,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맞네. 자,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얘가 가진 거 값에서 여기 마이너스, 아이고 많이 삐뚤데, 음.
마이너스 일에서 여기 있는 한 이까지 이 적분을 하려고 그러는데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는 이엑스 따라가고 이 영부터 이까지는 누구 따라가? 이 이차 함수 따라가잖아, 맞지? 그래서 적분 구간이 나눠지면 적분 구간이 나눠서 이 함수가 나눠져, 나눠져 있어. 구간에 따라서 다르게 함수가 정의됐으면 그 함수 대상 함수를 적분할 수 있게끔 범위를 나눈다고. 우리 어디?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는 요걸로 적분을 해야 돼. 이엑스 디엑스 플러스 영부터 어디까지? 마지막 이까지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dx. 자, 이걸 적분하면 된다고. 자, 얘 부정적분 값은 x제곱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플러스 얘 부정적분 값은 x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요거 어디서 어디까지? 영에서 이까지. 자, 계산하자. 영 넣으면 영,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플러스 이 넣으면 팔, 마이너스 이, 영 넣으면 영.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육이니까 최종 답이 얼마라고? 오라는 답을 얻게 된다 이거지. 정적분은 시험 치면 나중에 막 풀 줄 아는데 딱 요 구간 있지? 계산하는 거 정적분 마지막에 이 계산하는 거에서 오답이 은근히 많이 나온다, 알겠지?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자, 다음 절대값을 포함하고 있는 정적분. 요거까지 하고 또 문제 조금 연습하고 그 다음 개념이 좀 들어, 알겠지? 절대값을 포함하고 있는 정적분의 일 번. 자, 일 번 한 개 해볼 테니까 이 번은 니네 계산해본다. 영부터 삼까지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디엑스를 하래. 자, 이거 절대값 그래프를 우리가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돼. 원래 영하고 이를 지나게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고. 근데 절대값을 쳤으니까 여기서 접혀 올라가가지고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지, 맞지? 그러면 여기서 접혀 올라간 부분 얘는 얘는 원래 이렇게 있던 그래프가 접혀 올라간 거잖아. 즉 x축으로 돌린 거잖아. 대칭시킨 거잖아, 맞지? 그래서 이 빨간색 식은 제 얘 값이 음수일 때를 원래 절대값인 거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식인 거고, 여기에 있는 이 노란색 그래프가 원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그래프였다는 거지. 이거를 어디서 어디까지? 영부터 여기 어디 있는 삼까지 적분을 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이 적분값이랑 이 적분값이랑 지금 원래대로 절대값을 안 치면은 요 밑에랑 요 밑에 값이 나오겠지만 얘는 위에 값 나오지, 맞지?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제일 정확하게 알 수 있어. 그래프, 그래프를 그리면 영부터 이까지는 구간 나누자. 영부터 이까지는 누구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로 적분을 하고, 이부터 삼까지는 누구? 그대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로 적분을 한다는 거야. 그래서 적분 계산은 앞에 하고 다 동일하니까 니네가 답 한번 내고 그 다음에 괄호 이 번 한번 풀어봐야겠지? 다음 오 번을 풀어보자. 오 번 문제는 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어, 극대값 극대가 에프 일은 일, 그리고 극소가 어떻게 되냐면 에프 삼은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원래값 에프 영은 함수값 마이너스 삼이에요. 마이너스 삼. 그때 어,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절대값 f prime x dx 얘 값을 한번 구해보라 이렇게 돼 있어. 맞지? 자, 그래프 조금 크게 여기 잠깐 띄워놓고 보자. 일단은 얘를 보면 우리가 절대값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어, 찾을 수가 있을 거라고 앞에서 연습 많이 했잖아. 자, 극값이 되는 구간 내려서 여기를 x축으로 딱 보고 지금 기울기가 음, 아, 양수, 음수, 양수가 되고 있네. 양수, 음수, 양수. 여기서 양수, 여기서 음수, 여기서 양수 되니까 이게 어디야? 자, 여기가 y축이니까 일이고 삼이잖아, 맞지? 그러면 영에서 삼까지 얘에 대한 절대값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다는 걸 알 수 있어. 얘는 원래대로 내려오다가 이 절대값 줬으니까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되겠네. 아, 그러면 이거 자체가 범위가 나뉘겠어. 어떻게? 얘 자체가 어, 영부터 일까지는 영부터 일까지는 원래 f prime x dx 요거 하면 되고, 더하기 일부터 삼까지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f prime x dx를 하면 되겠다 이거야. 자, 여기 있는 마이너스는 앞으로 실수를 하는 거는 나갈 수가 있다, 알겠지? 그러면 자, 이거 한번 볼까? 얘의 원시 함수는 그냥 에프엑스잖아, 맞지? 이거를 영에서 일까지 적분한 거에서 빼래. 얘를 어디서 어디까지? 일에서 삼까지 적분한 거야. 그러면 이거 그대로 써봐. 자, 얘는 에프 일에서 에프 영을 뺀 거고, 맞지? 그럼 얘는 에프 삼에서 에프 일을 뺀 거잖아. 이거를 빼라네. 에프 일 마이너스 에프 영 마이너스 에프 삼 플러스 에프 일이니까 이렇게 되겠네. 우리는 에프 일, 에프 삼, 에프 영의 값을 에프 일, 에프 삼, 에프 영의 값을 다 알고 있어, 저기서, 맞지? 그러니까 답이 얼마 된다? 이. 에프 영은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삼, 이것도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삼. 그래서 팔 이렇게 쉽게 구한다고. 구간 나눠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잘 알고 있으면 된다, 알겠지?